이어서 명령어 집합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명령어 집합이란 씨피유가 이해하고 실행할 수 있는 명령어들의 모음입니다. 씨피유의 종류에 따라 명령어 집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구에서 각 나라마다 사용하는 언어가 다르듯이 씨피유도 씨피유 종류에 따라 사용하는 명령어 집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씨아이에스씨와 알아이에스씨에 대한 명령어 집합을 배울 건데요. 먼저 씨아이에스씨는 엑스팔십육 아키텍처 기반 씨피유의 명령어 집합입니다. 복잡한 명령어로 구성되어 있고 명령어의 길이가 다양해요. 그리고 각 명령어마다 명령어 실행 시간도 다릅니다. 씨아이에스씨의 명령어는 복잡한 대신에 하나의 명령어가 많은 일을 할 수 있어 메모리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알아이에스씨는 에이알엠 등의 씨피유의 명령어 집합입니다. 단순한 명령어로 구성되어 있고요. 명령어 길이가 고정되어 있어요. 단순한 명령어이기 때문에 명령어 실행 속도가 빠르고 명령어마다 실행 시간이 대부분 일정합니다. 오른쪽 표에 조금 더 깔끔히 정리를 해놨는데요. 특징적인 것만 비교해보자면 씨아이에스씨는 복잡, 알아이에스씨는 간단한 명령어를 가집니다. 씨아이에스씨는 복잡하기 때문에 각 명령어의 길이가 달라질 수 있고요. 알아이에스씨의 명령어는 비교적 간단한 명령어이기 때문에 명령어의 길이가 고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명령어 실행 시간을 비교해보면 씨아이에스씨는 여러 clock cycle 소요 가능, 알아이에스씨는 대부분 일 clock cycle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여기서 clock이란 단어가 처음 등장하는데 clock은 씨피유의 작업 진행 속도를 결정하는 리듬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초시계가 일 초, 이 초, 삼 초 진행하는 것처럼 clock도 일 clock, 이 clock, 삼 clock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비교적 간단한 명령어를 사용하는 알아이에스씨에서는 대부분의 명령어가 일 clock이 소요되지만 복잡한 명령어를 가지는 씨아이에스씨에서는 여러 clock cycle이 소요될 수 있어요. 그리고 이러한 차이가 pipelining에서도 영향을 줍니다.
Pipelining은 뒤에 CPU 최적화 기법을 배울 때 조금 더 자세하게 다룰 예정인데요. 간단하게만 설명드리면 한 번에 여러 명령어를 실행함으로써 효율을 높이는 방법입니다. 여기 보시면 씨아이에스씨는 pipelining이 어렵고 알아이에스씨는 pipelining이 쉽다고 나와 있습니다. 생각을 해보면 모든 명령어의 실행 시간이 동일하다는 것은 같은 리듬으로 명령어를 실행시킬 수 있다는 뜻이고, 그만큼 한 번에 여러 명령어를 처리하기가 용이하게 됩니다. 대표적인 씨피유도 예시로 나와 있고요. 응용 분야 씨아이에스씨는 데스크톱 피씨나 서버에서 많이 쓰입니다. 알아이에스씨는 스마트폰이나 가전제품에 들어가는 embedded 시스템 또는 노트북 등에 많이 쓰입니다. 씨아이에스씨와 알아이에스씨를 예시를 통해 비교해 볼 건데요. 만약 이런 연산을 수행해야 된다고 했을 때 각각의 방식에서 어떤 명령어들이 사용되는지 비교해 보겠습니다. 모든 명령어를 자세히 살펴보지는 않을 거고요. 대략적으로 보시면 되는데 씨아이에스씨 명령어를 보시면 밑에 알아이에스씨 방식보다 명령어의 개수가 더 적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씨아이에스씨는 조금 더 복잡한 명령어를 지원하기 때문에 같은 작업을 수행하더라도 조금 더 적은 명령어의 수가 필요한 것이고요. 대신 각 명령어마다 실행하는 시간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알아이에스씨 방식에서는 각 명령어가 단순하기 때문에 조금 더 많은 개수의 명령어가 필요하게 되고요. 대신에 이러한 명령어들의 실행 시간이 대부분 일정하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명령어의 구조와 명령어 집합까지 알아보았습니다.